어, 윈터게임은 겨울철에도 라이딩에 대한 열정을 잊지 않게 하고자 스페셜라이즈드와 벨로카페에서 준비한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겨울 동안 자전거 타는 거에 약간 열정이 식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열정이 살아나가지고 아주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아, 산투됐어요.
겨울에 이렇게 솔직히 행사도 없고 재미없는 시즌인데 이렇게 스페셜라이즈드에서 아주 참신한 이, 이벤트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주 재밌는, 일반인들 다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직접 타보니까 어떠신가요?
힘드네요.
아, 근데 여기, 여기 옆에 있는 이 선수, 선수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이종환 선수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 올라가고요.
아, 엄청난 파워를 육백 와트, 육백삼십오 와트 나왔는데
네. 우리 코리아 바이크 스쿨의 기대주입니다.
아.
<laughs>
손님들이 오셔가지고요, 이 자신의 그 파워를 서로 이제 기량을 겨루면서 경쟁도 할 수 있고, 겨울에 굉장히 어, 날씨도 추운데 어, 그 자전거 잘 못 타잖아요. 그래서 그걸 여기 와서 조금이라도 해소하실 수 있어서 어, 너무 같이 재밌게 하고 있어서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